어, 그동안에 우리 이제 삼 구간까지는 어, 라이딩 팀이 어, 칠 명이서 이동을 했는데, 어, 오늘 사 구간 구간 참여자 오 명을 더 해가지고 어, 현재 십이 명이 이동하니까 아주 도로가 꽉 찬 느낌입니다. 어, 인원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또 이런 대열이 길어지고 하는 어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곳에 잠시 쉬어가지고 또 계속해서 서쪽 방향으로다가 진행합니다. 레스토랑들이 모두 문을 닫고 해가지고 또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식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지원차에서 이렇게 어, 어, 보급을 해가지고 다양한 메뉴를 준비해서 이곳에서 또 식사를 하고, 어, 그리고서 오후 라이딩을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식사하고서 이제 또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 점심 밥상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한 가지 택일만 하는 거야. 난 신라면 먹었어.
점심 밥상입니다.
그러면 짜파게티 태국국수 못 먹어.
계란도 있고 스파게티도 있고
근데 뭐 그런 거 없어.
어, 여기는 샌드위치도 있고 뭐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 됩니다. 그럼 반칙입니다.
입맛대로 골라 먹으랍니다. 자, 이쪽 지역에 오니까 이렇게로 어, 바다와 연결돼 있는 이런 어, 자그마한 항구인데 또 이거 인공적으로 다 이렇게 어, 조성해 놓은 운하가 있어 가지고 어, 작은 어, 보트들하고 이렇게 정박해 있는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물에 들어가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일단은 갈등이 생깁니다. 어, 지금 어떤 샤워 시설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물에 갔다 오면은 이런 모래들하고 이런 뒤처리 문제 때문에 조금 갈등이 생기는데 어떡할까요? 들어갈까요? 말까요? 어, 물이 지금 이제 가슴까지 찼습니다. 저 맥주병이기 때문에 깊이 못 들어갑니다. 자, 지중해 바닷물의 맛은 어떨까요? 맛을 볼까요?
아우 짜구워. 역시 바닷물입니다. 무척 짭니다. 자, 이제 가슴 위에 지금 이제 한 길 깊어갑니다. 자, 맥주병 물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꾸르륵. 아, 역시 소금물이 짭니다. 지중해 소금물 아주 짭짤합니다. 농도가. 한 모금 먹어봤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오전에는 산악지형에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더운 줄 몰랐는데 어, 오후에 이 아래쪽으로 다 고도를 낮추면서 내려오니까 지금 폭염이 본격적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곳은 체감 기온 삼십칠 도를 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열기가 푹푹 올라와 가지고 어, 지나가다가 이 하천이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있어 가지고 어, 이곳에서 좀 발을 담그고 잠시 더위를 식혀 가지고 가려고 들렸습니다.
이곳에서
물에서 한번 푹 통째로 담그고 이렇게 예, 이렇게 통째로 한번 푹 담굽니다. 포화 지역의 고성 투어는 어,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건물, 어, 좌측편에 있는 어, 안내소를 통해 가지고 티켓팅을 한 다음에 어, 건물 이 층 구조의 전시실, 어, 박물관을 둘러보고서 이쪽 어, 고성으로 올라오는 길로다가 통로를 통해 가지고 어, 올라오도록 돼 있습니다. 이제 고성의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곳에 탐방객들이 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아주 까마득하게 솟아있는 건축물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또 저 아래쪽을 내려다 볼 것 같으면은 포화 시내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눈에 조망되는 위치입니다. 어, 이 주변의 건축물들 보면은 어, 상당히 좀 오래된 고건축물 같다는. 어, 현재 우리가 있는 곳은 생쥐홍이라는 곳입니다. 어, 우리는 점심 식사를 하고 또 시간적으로 좀 여유, 여유가 있어 가지고 어, 이쪽에 오늘 시즌 장날이고 해가지고 장을 구경하려고 나왔습니다. 어, 이 주변에 또 이게 작은 강이 하나 흐르던데 살라강이라고 합니다. 살라강 다리를 건너 가지고 아, 시장 쪽으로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장에는 뭐가 있는지. 자, 시장 구경을 하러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그림도 팔고 각종 도자기 이런 소품들도 팔고 칼도 팝니다. 칼이 아주 무척이나 깁니다. 칼도 팔고, 어, 이쪽에는 어, 각종 어, 공구류. 조금 전까지만 해도 무척이나 복잡하더니만 지금 점심시간 되니까 아, 조금 한적해졌습니다. 아마 모두 점심 식사하러 가신 것 같습니다.
생쥐홍 장터입니다. 있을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장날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루르드 고성을 지금 탐방을 했습니다. 어, 이것은 안에 시-, 박물관도 있고 각종 시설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시간이 무척 많이 걸렸습니다. 약 한 두 시간에 걸쳐 가지고 어, 이 성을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또 한참 동안 시간을 갖고 어, 이제 내려와 가지고 또 다른 구역으로다가 지금 이동을 합니다. 전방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행렬은 순례자들의 행렬입니다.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이렇게 휠체어에다가 끌고서 어, 같이 순례길을 걷는 이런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끊임없이 순례자의 길이 어, 연결되고 있습니다.
Ave Maria, piena di grazia, il Signore è con te. Tu sei benedetta fra le donne, benedetto è il frutto del tuo seno, Gesù.
자, 오늘 라이딩 출발은 어, 루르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서쪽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어, 현재 이곳은 어, 순례자들하고 관광객들하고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 현재 시내를 빠져나가면서 순례자들하고 관광객들하고 같이 예, 어울려가지고 혼잡하기 때문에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Cantem cantem Bigorra, cantem Bigorra, patria de libertat. Voilà.
오늘 점심은 이 정상의 한 그루의 나무를 의지해 가지고 이곳에서 밑에서 모여서 점심 식사를 하고 어, 충분한 휴식을 해가지고 다시 또 오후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오후 라이딩은 정상 주변에서 아래쪽으로 다운이 예상됩니다. 자, 다운힐이 시작됐습니다. 완전히 절벽과 통도로 내려갑니다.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경사도 같습니다. 어이구.
자, 첫날부터 순례자의 길은 고행의 길입니다. 이렇게 하늘 정상을 향해 가지고 하늘이 맞닿은 곳, 이곳까지도 이렇게 힘겹게 올라갑니다. 걷다가 못 걸으면은 쉬어가고, 자전거 타다 못하면은 끌고 올라갑니다. 자, 하늘이 맞닿은 곳 언덕배기를 올라서면은 이렇게 또 다시 평평한 평원이 나옵니다. 이곳에 또 자전거를 타고서 라이딩을 즐깁니다. 이 경사진 비탈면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산양과 어, 양떼들, 염소들 이렇게 어울려서 한가롭게 풀 뜯는 풍경을 보면서 우리는 경건한 마음으로 순례길을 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해발 천삼백 미터 주변까지 고도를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험난한 비포장 길을 따라 가지고 탐방객들, 라이딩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해발 칠백육십 미터 지점. 어, 우리는 이 비포장로를 따라 가지고 이렇게 싱글길을 따라 가지고 한참 올라왔습니다. 이게 정상에 올라서니까 바람에 언덕 바로 옆에 풍차들이 이렇게 힘차게 돌아가는 주변, 어, 이곳에 조형물이 있는 곳이 용서의 언덕이랍니다. 용서의 언덕. 모든 죄를 다 용서하랍니다. 자, 이 주변에 이렇게 조형물 철제로다가 만들어져 있는 이곳에서 기념 촬영을 합니다. 저 아래쪽으로다가 돌아온 길을 내려다보면은 대평원의 황금 들녘이 이렇게 아련하게 조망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우리는 이거 와인 박물관에 왔습니다. 와인 박물관이 이쪽에 있는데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문이 안 열렸습니다. 안 열리고 이 순례자길에 보면은 바로 어, 길가에 이렇게 와인을 시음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하루에 순례자들을 위해 가지고 이백 리터씩 준비를 했답니다. 꼭지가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은 아구아, 이쪽에는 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이쪽에는 와인이 나오고 와인을 시음을 하고 이쪽에다가 잔을 헹구는, 어, 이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순례자의 길 표시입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이렇게 표시가 크게 있습니다. 이정표도 있고 세계 각국에서 다녀가신 분들의 어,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스티커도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자, 라이딩 하다가 도로 로타리에서 순례자의 동산을 만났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조형물 순례자의 모습입니다. 지팡이를 들고 수통을 지팡이 끝에 걸어가지고 가는 순례자의 모습. 이곳에서 또 이렇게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순례자의 조형물 바로 옆쪽에 있는 조형물 가리비의 조형물입니다. 우리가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는 이정표 가리비의 조형물. 자, 노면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돌탱이 넘어가고 내려가고 넘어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도저히 답이 안 나옵니다. 끌고 갑니다. 자, 라이딩 오십팔 킬로미터 지점 현재 십자가의 언덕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노면이 험해가지고 자갈길, 돌길, 돌탱이길을 이리저리 피해가지고 이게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탈 수 있는 분은 타고 못 타는 분은 끌고 정상까지 올라와가지고 십자가가 있는 곳, 이, 이곳에는 바람이 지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언덕에서 기념 촬영을 하면서 또 이 주변에 사방으로 이렇게 평원이 펼쳐져 있는 이곳에서 조망을 하고 잠시 쉬었다가 아래 방향으로다가 다시 진행하게 됩니다. 이동을 했습니다. 해발 구백오십 미터 지역, 어, 메스티아 고원 지역에 넓게 펼쳐져 있는 평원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메스티아 고원 지역을 한참 동안 이동했습니다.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또 넓게 펼쳐진 평원 위에는 풍력 발전기가 쫙 배치되어 있고 완전히 어, 하늘이 완전히 맞닿은 이런 풍경을 보면서 잠시 이곳에서 쉬어가지고 계속해서 또 서쪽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와우, 급경사 다운힐입니다. 경사도가 얼마나 될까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됩니다. 와, 아래쪽을 내려다 보니까 까마득하게 비행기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처럼 보입니다. 와, 기가 막힌 풍경입니다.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백이십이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그리고 또 산티아고 순례길 칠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오늘 이동거리 구십삼 킬로미터 이동했습니다. 오늘 스페인 북부에 있는 어, 까리온에서 출발해가지고 레온 지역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아, 오늘은 순례길과 도로가 나란히 되어 있는 길을 따라 가지고 끊임없는 어, 평탄한 길을 따라 가지고 어, 열심히 달려가지고 여기까지 모두들 안전하게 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또 하룻밤 편안하게 유숙을 하고 내일 아침 다시 라이딩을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나가다가 리오 오르비고 간판을 만났습니다. 이정표를 만났습니다. 저 앞쪽으로다가 보이는 다리, 어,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없는 특이한 다리 형태를 만납니다. 이렇게 바-, 전체적으로다가 바닥에 돌이 깔려 있고 어, 옆에는 물이 흐르는 다리를 만났습니다. 우리는 이 다리를 건너 가지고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자, 중간쯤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 둥글둥글한 구각이 어, 수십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마을까지 바로 연결되는 이런 다리를 우리는 건너갑니다. 현재 라이딩 이십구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해발 천오백 미터 주변입니다. 우리는 갈라시아 산맥을 넘기 위해 가지고 아래쪽에서부터 계속해서 고도를 상승해 가지고 이 넓은 공간이 있는 정상 마루까지 올라섰습니다.
어, 이거 보면 도로가 이렇게 지방도가 있고 바로 옆쪽으로 순례길이 있어가지고 나란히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이곳에 힘겹게 또 uphill 고도 정상까지 올라오니까 십자가의 언덕, 언덕을 만났습니다. 십자가 언덕을 만나가지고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하면서 기념 촬영도 하면서 이런 시간을 갖고 다음 앞쪽으로다가 또 계속해서 서쪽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현재 라이딩 이십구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했습니다. 해발 천삼백이십 미터 갈라시아 산맥 정상 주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곳에 올라와 가지고 또 아래쪽을 조망을 해봅니다. 아래쪽에 멀리 이렇게 보면은 아련하게 운무가 하늘로 올라가는 풍경, 그 주변에 바람의 언덕에 풍력발전기가 있는 곳, 그리고 주변에 또 이렇게 산하가 아련하게 조망되는 곳에서 우리는 잠시 이곳에서 또 풍광을 즐기면서 휴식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어, 기념품 가게 입구에 보니까 여기 스탬프 찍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한국 컵라면이 있습니다. 진라면, 어, 눈에 익은 글씨가 보입니다. 안쪽에 컵라면이 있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오시는가 봅니다. 진라면, 컵라면도 팔고 있답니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에는 다양한 종류의 기념품들이 쫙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컵라면은 어디에 있을까요? 자, 여기 상품 진열되어 있는 것에 보면은 과자도 있어요. 새우깡, 양파리. 와, 식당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눈매끼리 앉아야 김치를 이 인 하나씩 줍니다.
우와, 대한민국. 오늘은 순례길을 가다가 한국 라면, 신라면을 먹게 됐습니다.
자, 산티아고 종주 만세!
만세.
유라시아 횡단 사 구간 종주 만세!
유라시아 횡단 라이딩 백이십칠 일차 라이딩 종료합니다. 산티아고 순례길 십이 일차 마지막 날 일정 종료합니다. 어, 우리는 오늘 아침에 라이딩 출발해가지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따라가지고 현재 산티아고, 어, 콤포스텔라 대성당 광장까지 왔습니다. 무사히 모두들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비로소 우리는 제사 구간 마르세유에서부터, 어, 산티아고까지 약 이천 킬로미터가량을, 어, 종주를 했고, 어, 산티아고 순례길은 프랑스 셍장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어, 이곳까지 팔백 킬로미터를 종주를 모두들 무사히 마쳤습니다.